안녕하세요. 봄에 심어놨던 열매마가 지금 열리고 있습니다. 방금 보여줬던 것이 이제 열매마인데요. 공중에서 열리고 있어요. 이파리는 이렇게 하트 모양으로 돼 있고요. 공중에서 열매마가 열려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파리 사이에 보게 되면은 속에서 열매마가 이렇게 열리고 있습니다. 자, 이게 열매마고요. 이게 이제 리본 모양으로 크게 자라는 겁니다. 말발굽처럼. 지금 열매마가 이제 그 천마 또 그 다음에 일반마, 열매마 이렇게 나누는데요. 1년생 이 식물이고요. 하늘마라고 그럽니다. 하늘에서 지금 자라고 있죠. 예, 크게는 1kg까지도 자라는 거예요. 자, 이게 이제 그 여러 가지 효능이 있지만 위장이 약하신 분들, 우리가 마를 갈아서 우유에다 갈아서 차처럼 마셨는데요. 인삼하고 갈아서 마시면 좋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저도 작년에 이제 심었고요. 이게 전분이 많죠. 감자처럼 생겼는데 여기 마를 자르게 되면은 미우신이라는 성분이 있어요. 그 미우신이라는 성분이 이점막 이제 그 보호해 준다 그랬습니다. 이거는 또 다른 마예요. 이거는 일반 마입니다. 일반 마인데 씨가 이렇게 벌써 열려 있어요. 예, 이거는 땅 속에서 뿌리가 자라는 마고요. 이거는 이제 이 번식용으로 자기가 하는 겁니다. 제가 이렇게 마를 다 심어 놨습니다. 봄에 심었던 포스팅 했던 거 기억나시죠? 그래서 쭉 보게 되면은 됐고, 지금 이제 마가 자양 강장제로 이제 정력을 높이는 성분이 있다 해가지고 굉장히 도움을 많이 받고 있는 식물입니다. 그 다음에 혈관관계 질병이나 혈압, 안정, 성인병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준다 그랬어요. 물론 이제 이 성분들이 조금 포함되어 있으니까 식이섬유도 많고 그러니까 일반 밥을 줄이고 마를 좀 이렇게 첨가하시면은 도움을 많이 받을 걸로 보입니다. 또한 그 비타민과 아미노산들이 많이 포함되어 있다 그래요. 그래서 면역력이라든지 기력 증진에 도움을 준다 이랬습니다. 자, 오늘 제가 이 봄에 심어놨던 마가 지금 열매를 맺고 있기 때문에 열매 맺는 모습을 지금 포스팅을 해드렸습니다. 자, 마 많이 드시고 우리가 기관지나 폐 건강에도 마가 굉장히 좋다고 그래요. 요즘 현대인들이 꼭 먹어야 되는 이제 식품들이 많이 늘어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마에 관심을 가져보시고 혹시라도 시중에서 파는 게 있다면 사서 드셔보는 것이 건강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